자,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 자, 여러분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 제품들 속 경품 이벤트 과연 몇 개까지 응모해야지만 당첨이 되는지를 알아보고 싶어서 이 제품을 준비해봤습니다. 진격의 뽀로로. <laughs> 야, 이 정도면은 땅울림 아니냐? <laughs> 짜자잔! 뽀로로 주스 100개! 자, 과연 전 이 100개를 개봉했을 때 어떤 경품이 당첨되고 얼마나 당첨이 될 것인지 지금부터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하나하나 하나하나 까가지고 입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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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세부 한번 가봅시다! 자, 이 100개를 이제 개봉을 해볼 건데 어떻게 개봉하고 어디에 상품이 있느냐. 자, 뽀로로 주스를 보면요, 뽀로로 주스 여기에 QR코드가 있습니다. 이 QR코드를 찍고 들어가면, 자, 바로 이런 이벤트 페이지가 나오게 돼요. 뽀로로 22주년 기념 이벤트 필리핀 세부 가자 라고 하면서 나왔는데요. 상품 1등 상품 필리핀 세부 가족여행권, 2등 뽀로로 스위트룸 가족이용권, 3등 뽀로로파크 가족이용권, 4등 정말 받고 싶지 않은 뽀로로 펫 밀크맛 편의점 교환권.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 행운번호를 쓰고 연락처를 쓰고 성명을 써서 응모하기를 누르면 바로 결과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하나만 한번 테스트로 해볼까요? 자, 여기 있는 요 빨간색 딸기맛 뽀로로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를 이제 또 손으로 뜯으면 너무 아프단 말이야. 그래서 보면 여기 뜯는 곳이 있습니다. 이 뜯는 곳을 칼로 살짝 톡, 그 다음에 라벨을 쭉 당겨서 이 라벨을 벗겨주면 라벨에 이런 식으로 번호가 있게 됩니다. 요 번호를 입력하면 되는데 한번 해볼까요?
Z Z Z N 누르고 제 핸드폰 번호 쓰고.
자, 요렇게 입력을 하고 연락처를 적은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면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쉽지만 다음 기회에 라고 하면서 댕댕이같이 실패. 하지만 여러분들, 저에게는 아직 99개의 뽀로로 주스가 있습니다. 뽀로로 주스 땅울림 한번 가보자고요. 자, 두 번째는 갑니다. 3트. 3트는 오! 오, 당첨됐어요. 당첨됐어. 자, 당첨! <laughs> 제기럴! 이렇게 많은데 뽀로로 밀크! 자, 저는 뽀로로 주스 100개 까서 뽀로로 주스 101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당첨이 되니까 바로 이렇게 날라옵니다. 뽀로로 주스 교환권 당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면서 바로 날라오네요. 오, 요건 좋아요. 요건 좋아. 요런 거 아주 좋아. 아무튼 뽀로로 주스 일단 하나 됐어. 하나 됐어. 여러분들 봐요. 이게 다 요 묘미가 있는 거라고. 요 묘미가. 응? 자, 다음 사트 가자. 사트 네 번째 오트 갑시다. 오트. Let's get it! 야, 또 당첨됐다. <laughs> 아, 돌겠네. <laughs> 자, 10트까지는 한번 이렇게 쭉 가봅시다. 자, 근데 여러분들도 궁금하셨을 거예요. 과연 도대체 이런 이벤트는 몇 개까지 해야지만 당첨이 되는가, 이런 거 궁금하셨을 겁니다. 항상 당첨자는 있는데 나는 당첨이 안 되고 그런 경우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그걸 제가 여러분들께 대신 해드리는 거예요. 자, 8트 갑니다. 8트! Get it! 아, 그만 좀 나와라 제발. <laughs> 그만 좀 나와라. 야, 뽀로로 주스 이거로 왜 뽀로로 주스를 증식하고 있는 거지 나는? 10트 개봉 결과 4등 4개, 꽝 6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나쁘지 않은 성적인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딸기를 좀 바꿔서 밀크 맛으로 한번 좀 개봉을 해볼까요? 왜냐면 내가 밀크 맛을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 자, 다음 10개 까볼게요. 10개씩 뜯어놓고 하는 거 어떻게 했냐고요? 좋아요. 10개씩 한번 뜯어봅시다. 그러면 11번째, 12번째, 13번째, 14번째. 자, 밀크 맛 10개를 또 개봉을 했습니다. 자, 요거 한번 입력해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Let's get it! 자, 4등 당첨이 22,222명이 당첨이 되는 건데 <laughs> 그 중에 5개를 제가 가져갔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세상이요, 끝까지 갈 때까지 모르는 겁니다. 딱 몇 번 했는데 안 된다 해가지고 포기하면 그냥 거기서 끝이지만, 저처럼 계속 도전하면 그만 좀 나와라 이 뽀로로 주스야! <laughs> 과연 가자! <laughs> 아니, 이 정도면 주최 측의 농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강하게 든다. 22,222개 중에 8개를 제가 가지고 갔습니다. 딴딴따단 딴딴따라따라단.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거 22년산 뽀로로 주스 밀크 맛입니다. Decanting. 야, 이거 맛있어! 이거 왜 맛있어? <laughs> 야, 이거 왜 맛있어? 자, 좋습니다. 하나 마셔서 힘냈으니까 이제 다음 것도 개봉해보도록 할게요. 그 뒷줄 개봉해보겠습니다. Let's get it. 과연 김영진, 그는 4등의 늪을 벗어나 3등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 지금 그 결과가 공개된다. 3등! 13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어요. 30번째, 과연 3등 Let's get it! 이거에 이제 번호당 하루에 20개씩밖에 안 된대. 그래서 아빠 핸드폰 번호랑 엄마 핸드폰 번호 좀 쓸까 하는데 괜찮은가 해서. <laughs> 뭐라고 아빠?
아빠 번호로 당첨되면 마 아빠한테 반납하라고 임마.
<laughs> 알겠어 아빠, 고마워요.
아.
에. 들으셨죠? 당첨되면은 아빠한테 뺏기게 됐습니다. 당첨은 어림도 없다. 예, 일단은 빠르게 아빠 번호로 41번.
안녕.
<laughs> 우리 아빠 핸드폰 띠링 울렸겠다. 띠링. 아유 이 자식, 번호 빌려줬더니 4등밖에 당첨 안 되고 아유 이 자식 이러고 계시겠다. 아, 44번째 갑니다. 다음 것은 <laughs> 자, 제가 이제 100개 중에 절반 50개를 개봉을 했습니다. 50개를 개봉한 결과 4등 21개, 꽝이 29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나머지 50개의 절반이 남아 있는데 과연 저는 여기서 정말 최소한 3등까지는 나올 수 있을 것인지 여러분들 채널 고정해주세요. 36개가 남아있습니다. 36번의 기회가 있어요. 36번의 기회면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인생은 36부터라는 얘기도 있잖아요. 누가 말했는지는 몰라요. 자, 인생은 36부터입니다. 65번째는 Let's get it! 68번째는 둔 둔 둔 둔 둔 둔 둔 둔 둔. 과연 70번째에서는, 과연 70번째에서는 어떤 것이 나오게 될 것인지. 70번 가보자. 짠! 여러분들 아까 보셨던 요 뽀로로 박스 있잖아요. 이게 한 박스에 24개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저 이거 지금 한 박스 <laughs> 획득했습니다. 자, 70개까지 개봉한 결과 4등 33개, 꽝은 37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게 <laughs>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 중에서 제발 3등만, 세부 이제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3등만이라도 돼서 저 테마파크 한 번만 갔다 오게 해주세요. 3등! Let's get it! Let's get it! 네. <laughs> 결과는 <laughs> 90번엔 뭐가 있나? 90번엔 뭐가 있나? 세부는 도대체 어디 있나? 90번에 있을 것인가? 가보자. 90번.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해서 90번대까지 개봉을 해본 결과 4등 39개, 꽝 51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역시나 100개를 개봉한다고 해가지고 뭔가 좀 더 새로운 게 나오거나 더 좋은 게 나오거나 그러지는 않고 있는데요. 과연 나머지 이제 10개 남았거든요. 이 긴 여정, 10개 남은 이 긴 여정 끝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 자, 91번째는 91번째! <laughs> Let's get it! 오케이, 다음 기회에 뭐 그럴 거라고 생각은 했어. 93번째는 90번대 약간 폭망인데? 와, 약간 90번대 폭망인데요? 마지막은 앉아서 해보라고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몇 번이지? 니까짓 게 뭐 세부 보내주지 않으면 내가 못 갈 것 같아? 세부? 그까지 세부 나중에 내 돈으로 갈 수 있어. 한 30년 후? 94번째다. 마지막 100번째 대망의 마지막 하나. 자, 번호를 다 적었습니다. 여기에서 무엇이 나오게 될 것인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갑니다. 3, 2, 1. 꽝이네. <laughs> 이렇게 허무할 수가. 이렇게 허무할 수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뽀로로 주스 100개를 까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여러분들은 궁금하셨지만 감히 해볼 수 없었던 거 제가 대신 한번 개봉하고 싹 다 입력을 해봤습니다. 개봉해본 결과 뽀로로 주스 100개를 개봉을 하게 되면은 4등 상품 뽀로로 주스 43개가 당첨이 되게 되고요. 꽝이 57개가 나오게 됩니다. 즉 3등 상품 하나 받기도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이 되네요. 과연 이 세부를 가시는 분들은 어떤 분이실지, 전생에 뭘 하셨길래 그런 게 걸리시는 건지, 예, 착하게 살걸. <laughs> 자, 여러분들 좋아요도 눌러주시면서 이제는 영상 아래 하이프라는 게 생겼습니다. 하이프 버튼 꼭 눌러주셔서 제 영상 이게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여러분들과 함께 재미난 개봉기 있다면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함께 봐주셔서 고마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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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늦은 시간까지 함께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3시간 50분, 거의 4시간 정도 방송을 했는데 여러분들 함께 봐주셔서 그리고 응원해주셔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후원해주신 많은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왕 악마 월요일 6,000캐시 럭키 뽑기. 제발 이거 하나라도 맞추고 끝내자. 야, 진짜 기분도 안 좋은데 이거라도 좀 맞자. 제발 이거라도 성공하자.